자, 고구마를
넓다.
고구마를 우선 넣어보세요. 아니, 다 부어. 고구마, 그 버터도 넣고. 근데 저 아몬드 가루를
응.
아니야, 우선 고구마를 으깨줘, 서야. 그렇지, 꾹꾹 눌러. 꾹, 그렇지, 꾹, 꾹.
아, 힘들지 않아.
힘들지 않아?
힘들어.
힘들어? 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꾹꾹 눌러봐, 그럼.
이건 언, 이거 뭐예요? 야.
그렇지. 더 비벼 비벼 해줘.
아이고, 아이.
그렇지. 주물러 주물러. 이거 익지도 않았는데 먹었어? 굽지도 않았는데? 응, 계속 꺼져?
응. 내가 코도 계속 꺼져.
그래, 원래 꺼져 계속.
말 꺼지지? 꺼지면 내가 이거 놀려줄게.
응. 나는데?
나는, 나는 코, 나는 빵 맛이 나는데, 빵?
빵 맛이 나?